안녕하십니까. 가평묘목농원 나무도사 신인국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묘목을 그 식재, 식재한 지 일 년, 작년 봄에 심었으니까 일 년이 좀 넘었네요. 그러니까 일 년 좀 넘은 밭에 좀 와봤습니다. 이 지금 불, 블루엔젤, 써니스마라그, 킹오브라반트, 문구루, 그린자이언트 이렇게 네 종류 심었습니다. 나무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작년에 세치포트며 블루엔젤을 심었는데 굉장히 형편없었는데 엄청 잘 컸네요. 거의 일 미터 가까이 나오네요. 많이, 많이 큰 것들은. 적은 것들도 거의, 거의 다 일, 일 미터 가까이 자랐네요. 아주 잘 자라네요. 그 잘 자라는 이유의 하나는 여기가 논이었습니다. 논. 이렇게 보면 논, 논, 논이었는데 그 바로 저렇게 추수를 하고 바로 심은 겁니다. 그러니까는 굉장히 그 여기에 그 논에는 그, 그 밭과 달리 바실러스균이라는 게 좀 있습니다. 그런 거에 영향을 받아서 그 비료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줬는데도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나무가. 이 불, 블루에로 같은 경우 식재 일 년인데 지금 수고가 평균 일 점 삼에서 약간 좀 큰 거는 한 일 점 사 정도 나오네요. 일 년 만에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을 했습니다. 논 같은 경우 돌만 없으면은 배수만 잘 파시고 심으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쪽에 보면은 그 그린자이언트 있는데 엄청나게 큰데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. 예, 여기 문, 문구루 좀 심었는데 문구루도 굉장히 이쁘게 컸네요. 문구루도 지금 일 미터입니다. 수고가. 그리고 이 써니스마라그 이 그 수입, 여기는 다 참 이거 수입 묘목입니다. 다, 다 피나인, 피나인 다 심은 겁니다. 그 블루엔젤만 그 세치포트 심고 국내 묘목, 이 써니스마라그도 이거 백이십 엘 정도 심은 겁니다. 이것도 한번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한 뭐 팔십, 팔십 센티미터, 예? 좀 더 큰 거, 어, 일 미터. 이거 일, 일 년 만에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. 굉장히. 그리고 저기 그린자이언트를 좀 보겠습니다. 엄청나게 컸네요. 그리고 그린자이언트는 거의 일 미터 구십이 나왔네요. 일 년 만에. 예? 엄청 많이 나왔네요. 내년에 이거 뭐, 이거 떠서 팔아야 되겠네, 이거. 일 미터 구십. 뭐 큰 거는 뭐 이 미터까지도 나오겠는데. 거의 큰 거는 거의 이 미터가 나옵니다. 상순까지, 도장지까지. 이것도 바로 이 논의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. 이 빵도 좋고 굉장히 좋네요. 그리고 저쪽에 에메랄드 그린 있는데 에메랄드 그린도 좀 한번 가보겠습니다.
네, 에메랄드 그린도 거의 키가 평균적으로 거의 비슷하게 잘 컸네, 잘 자랐네요. 얘도 수고가 일 미터 정도 나옵니다. 일 년 만에. 굉장히 수형도 좋습니다. 그러니까 논에 식재해서 그 영향이 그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논도 뭐 안 되는 게 아니고 배수만 잘 파주시면은, 배수만 잘 되게 해주시면은 문제가 없습니다. 여기 이렇게 배수를 여기 보시면은 여기 깊게 이 단 배수를 쳤습니다. 여기 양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깊게 배수를 했고, 저쪽 뒤로도 이렇게 배수를 했습니다. 배수만 잘 되면은 나무 농사는 배수, 일단 첫째 배수, 그리고 이 토질 이런 것 같습니다. 여기도 그 도, 돌이 하나도 없는 논이라 그냥 뭐 이렇게 성토를 안 하고 그냥 이 노타리 쳐서 심은 겁니다. 그러니까 논을 갖고 계신 분들도 그냥 이렇게 배수만 잘하고 식재하면은 나무 성장이 굉장히 웃자라지도 않고 굉장히 짱짱하게 잘 자랐습니다. 보통 구십에서 백 나오네요. 이거 내년 정도면은 뭐 이거 다 그냥 어느 정도는 그 섞어서 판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